최첨단 이동식 스마트 TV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 이 LG 스마트TV 모니터는 뛰어난 화질과 편리한 이동성을 동시에 제공하여 어떤 공간에서도 최적의 시청 경험을 선사합니다.
Artlist.io.
32인치 FHD 화면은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자랑하며 5밀리초 응답 속도와 1200대 1 명암비로 선명한 영상 표현이 가능합니다. Anti-glare와 flicker free 기능으로 눈의 피로를 줄여주며 각도 조절이 가능해 침대나 소파에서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바퀴가 잘 굴러가고 조립이 간편하여 이동이 매우 편리하며 리뷰에서도 이동이 쉽고 화질이 좋아 만족도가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공간 차지도 적어 다양한 환경에 적합하며 HDR10 지원으로 더욱 생생한 색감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스마트 모니터로서 다양한 용도에 적합하며 사용자들의 긍정적인 평가를 통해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집이나 사무실에 스마트한 영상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Artlist.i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